아, 이거 보세요 진짜. 와, 미쳤어요. 색감 봐요. 와.
아쿠아프로TV.
네, 안녕하세요. 아쿠아프로의 열소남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브라질에서 수입이 들어왔어요. 진짜 1년 만에 디스커스가 들어왔거든요. 야생 디스커스가 들어왔고, 디스커스 말고도 다른 어종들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제가 한번 천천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은 디스커스가 왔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이 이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디스커스 풀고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기대가 되는 야생 디스커스입니다. 지금 막, 오, 사장님 지금 물고기를 하나씩 풀고 계신데,
색깔
와, 이 파라코니 슈퍼레드. 예전에 작년에도 제가 받아봤는데 지금 와, 그때보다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와, 그러니까 지금 오, 와, 진짜 이쁘다. 디스커스를 저희가 다 풀었어요. 사장님이랑 같이 다 풀었는데, 지금 방 사장님께서 지금 디스커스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주시면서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물어보는 형식으로 해서 디스커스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기 끝에 있는 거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지금 가는 길이 험난해요. 지금 이제 에어줄이 다 있어서 네, 한 번씩 넘어가서 볼게요. 우짜 우짜. 네, 제가 이 친구는 맨 처음에 보여드린 친구인데, 사장님 혹시 얘네들은 이제 이름이 뭘까요?
아, 파라코니라는 지역에서 잡히는 개체인데 그 슈퍼레드급만 골라서 선별해서 들어왔어요.
아, 슈퍼레드 애들만 선별해서 골라서 오신 거예요?
네, 네.
그럼 이거 사장님께서 다 지금 select해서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현지에서 2달간 선별을 해가지고 좋은 것만 개체를 모았어요, 일부러.
그럼 여기는 다 S급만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사실 잘 안 보이잖아요.
네. 네네.
한번 제일 마음에 드신 개체 한 마리만 꺼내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
뭐 마음에 든다기보다 다 개체는 다 좋아요.
네.
좋은데 이제 이런 녀석들. 예, 지금 림도 그렇고.
와.
그리고 디스커스는 처음에 이제 개체 질을 알아볼 수 있는 게 이 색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거뭇거뭇한 개체들이 나중에 향후에 발색이 좋아요.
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 림도 그렇고 전형적으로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개체죠.
와, 진짜 이쁘네요, 진짜.
그리고 보시면은 검은 애들은 피부가 굉장히 얇게 거칠지 않게 먹어 있어요. 이런 개체들을 많이 이제 나중에 향후에 보면은 굉장히 예쁜 레드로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아, 너무 이쁘다.
예.
와.
그리고 요렇게 이제 밝은 타입들이 있어요.
하나 더 보여주세요, 하나 더. <laughs>
보시면은 밝은 색상이죠.
그러네요. 아까보다 진짜 확실히 밝네요.
예. 그렇다고 이제 뭐 애들이 개체가 질이 떨어진다 그런 게 아니라 보통 요런 애들은 암수 비율적으로 봤을 때 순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오.
예, 그리고 순놈은 암놈에 비해서 레드 발현율이 좀 떨어져요. 예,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암수를 비교를 하시면은 레드 발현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개체인데, 지금 보시면 개체가 피부도 아주 좋고, 그리고 또 이런 애들은 향후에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올라오는 것들이 나중에 레드 색감으로 다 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와, 진짜 예쁘다.
예.
와. 아.
디스커스의 기준, 가장 좋은 개체냐 나쁜 개체냐의 기준은 체형하고 피부예요. 체형하고 피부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뭐 눈의 위치라든가 아니면 눈 사이즈라든가 뭐 전체적인 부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좋은 거는 나이에 맞는 체형이 있어요. 그 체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게요. 진짜 체형이 너무 예뻐요.
예, 전부 다 지금 하나 어디 하나 떨어진 애들이 없어요. 지금 다 개체들의 체형이 워낙 좋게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피부, 와, 체형, 와.
체형과 그리고 윤곽선들, 경계 그 블루 림이나 스트라이프들이 굉장히 좋죠.
그니까요.
예. 그리고 머리 쪽에 가지런하게 이렇게 호라이즌 라인도 잘 먹어 있고, 예, 전체적으로 다 S급이라고 볼 수 있는 애들이에요.
와, 진짜 예쁘다. 진짜.
그 예전에는 발색이 빨가면 다 이쁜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발색은 향후에 내가 그 이 안에서 수조 안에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발색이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있고, 물론 유전자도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개체 한 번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뉴캐스트라 그래서 이제 새로운 지역에서 채집이 됐는데 까레이로라는 지역이에요. 예전에 뭐 아피스토그라마 키우시는 분들 알겠지만 이 까레이로라는 지역에서 디스커스가 거의 이렇게 채집이 많이 안 됐었는데, 그 올해 이 뉴캐스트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선별을 해서 가져온 개체들입니다.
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지류에서 잡힌 개체들이네요.
예. 예. 근데 대부분 이제 지역으로 따지면은 파라코니하고는 그렇게 멀지 않아요. 이 지역도.
그래서 그 네그로 지역 쪽에서 대부분 잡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 지금 똑같은 레드 계열이 맞나요?
예, 레드 계열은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얘네들의 차이점은 어떤 거예요?
이 두 산지의 차이점은 쉽게 얘기해서 피부와 그리고 산지의 먹이와 여러 가지의 그 지역적인 변화에 따라서 갈라지게 돼 있어요. 사실 그래서 아이들이 뭘 먹고 자랐냐에 따라서 또 뭐 비늘 상태나 체형이나 골격들이 달라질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산지에 대한 변화무쌍한 기온이나 뭐 여러 가지 상태에 의해서 또 여러 가지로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체형이 좋은 산지들도 있지만 이게 해년이 바뀌면서 무슨 산지에 큰 변화가 생기면은 뭐 생겨서 먹이가 부족해진다거나 아니면 뭐 식물성 먹이가 많아서 식물성 먹이만 계속 먹게 된다거나 이러면 체형이 또 뭐 쉽게 얘기해서 고등어 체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찌됐건 이렇게 S급을 선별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온 거지, 현지에서는 지금 고등어 같은 애들도 있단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역시 우리 사장님 대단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네.
기본적으로 이제 피부가 얘네가 그 비늘이 약간 두꺼워요. 훨씬.
아.
파라코니보다 피부가 약간 두껍다고 표현하는 거는 이제 지금 들어보면 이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비늘 각이 굉장히 커요. 이런 비늘들이 자세히 비춰보시면은 그 비늘 각들이 굉장히 커요. 그죠? 비늘각이 크고 약간 거칠은 면은 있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야생미가 넘치는 개체라고 보시면 돼요. 체형은 굉장히 좋죠?
네, 너무 좋아요.
네, 야생미가 좀 넘치고, 그리고 레드 발색도 굉장히 강렬하죠. 이런 애들은.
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뭐 다른 개체로 표현을 해드리자면, 지금 보시면은 이런 커버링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애들.
힘도 좋아요.
아유, 아유, 미안해라. 아유, 미안해라.
얘네가 지금 한 24시간 이상 비행기를 타고 온 애들인데, 어우, 힘이 좋아요.
예, 여기에 보시면은 애들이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서 잠시만요. 보시면은 이런 녀석들 보시면은 커버링
와, 와,
엄청나죠?
와.
근데 굉장히 뭔가 아까 쟤네들은 좀 뭔가 얌전해 보였다면 얘는 거칠은 표현이죠.
맞아요, 맞아요. 약간 거친 면이 있어요.
예, 예, 요런 것들이 약간 산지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엄청나죠?
와, 블루, 와. 이 디스커스의 이 블루 색감은 진짜 아무것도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아무도.
예, 이런 커버링 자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애들 표현력이 다 그래요, 지금. 보시면은 얘도 지금 보시면은 약간 농도의 차이일 뿐이지 블루 커버가 엄청나게 많이 돼 있죠.
너무 예쁘다, 진짜.
네.
그리고 얘네들이 이 상태로 뭐 멈추는 게 아니라 수조 안에 들어오면 변화무쌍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야생 디스커스들은 발색 사료들을 먹이지 않고 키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료를 많이 먹이는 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사료를 많이 먹이시게 되면 그 아스타잔틴이나 이런 것들은 그 쉽게 얘기해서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해서 체내에서 얘네가 배출이 안 되는 비타민이기 때문에 발색이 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발색제들을 먹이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발색 강화된 사료들은 안 먹이시고 은은하게 변하는 모습을 많이 보시는 게 가장 관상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소남이 진짜 좋아하는 디스커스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개체들인데.